연방 하원의 에드 로이스 외교위원장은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열린 대북 정책 강연에서 보다 강력한 대북 압박을 강조했습니다. 유호열 한국의 평통 수석 부회장은 최근의 엘리트 탈북 사태는 북한 체제 모순이 더욱 심화되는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전영웅 기자 다녀왔습니다.
북한 엘리트들의 잇따른 탈북 사태는 체제 모순이 더욱 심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에이 한인사회를 찾은 유호열 민주평통 수석부의장의 진단입니다. 김정은 정권의 억압 공포 통치가 엘리트들의 탈북을 부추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체제의 어떤 그 통제가 강화되고 또 북한이 핵과 미사일 실험을 계속함으로 해서 국제사회로부터 어, 제재가 강화되고 대외적인 어떤 그 환경을 이해하고 있는 어, 엘리트들의 이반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유 수석 부의장은 김정은의 핵도발이 계속될수록 보다 강력한 한미동맹이 중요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사드 배치가 한국의 국론 분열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예, 사드는 우리 그 국가 안보를 위해서 또 한미 동맹을 어, 강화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그 방어적 목적의 조치이고 불필요한 그런 국론 어, 분열이라든지 갈등은 어, 이제 우리가 접고 우리.
에드 로이스 연방하원 외교위원장도 대북 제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도발 의지를 꺾기 위해선 강력한 대북 압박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To make it more difficult for North Korea to develop its nuclear weapons program. The efforts that are being taken at the United Nations and the efforts that we have taken uh, assure that they don't have the hard currency to further expand their nuclear weapons program.
오늘 강연회에는 팔십여 명의 차세대가 초청돼 한반도 정세와 통일 전략에 대한 교육의 장 역할도 했습니다.
미래 통일의 주역은 역시 차세대들의 몫이기 때문에 차세대들이 통일관을 또는 역사관을 올바르게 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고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의 평통수석 부의장과 하원 외교위원장이 한자리에서 강연회를 갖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